청씨 십사 세 이휘민입니다. 저는 이십 대 초반 친한 친구의 전도로 교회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한두 번 나가고 안 가야지 했다가 사람들의 섬김에 교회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성가대를 섬기며 주일 성수를 지켰지만 뭔지 모를 부족한 공허함이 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시험과 면접에 실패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분으로 점점 굳혀져 갔습니다. 하나님 믿으면 다 잘 된다는 친구 말에 교회를 왔지만 실망과 낙심을 거듭하다가 교회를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몇 년 만에 집 앞 교회로 나갔지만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에 도돌이표처럼 또다시 믿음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그때 일산으로 이사갔던 친한 동생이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에 참석하기 위해 부산으로 왔습니다. 동생은 풍성한 교회의 금요 철야 예배를 함께 드리자면서 권유했고 저는 금요 철야 예배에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예배 때 찬양과 말씀, 기도 시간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풍성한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루하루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양육과 훈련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양육반 첫 시간, 자기소개 시간부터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눈물이 펑펑 쏟아졌고 매주 나눔을 하면 수도꼭지를 튼 듯이 눈물이 나왔습니다. 양육을 받으면서 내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에 그동안 방황하며 보낸 시간들이 아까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 자신도 버거워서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여유가 없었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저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청년 공동체에서 함께한 집회와 기도회 그리고 예배에서 정말 눈물 콧물 다 쏟으며 찬양과 말씀으로 위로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고 늘 하나님이 살아계신가라는 의문을 가졌던 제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여태껏 제 힘으로만 하려고만 했고 하나님은 알라딘 램프의 지니 같은 존재로만 생각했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기복신앙 종교 생활을 했었다는 것을 그제 알게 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목사님 설교와 양육을 받으며 제 자아가 조금씩 깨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내가 왜 죄인인지, 하나님이 왜 나의 주권자인지, 왜 고난이 축복인지 알게 되었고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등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 느껴지지도 이해가 되지도 않던 것들이 다 이해되고 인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오랫동안 용서하지 못하던 친구를 용서하며 자유하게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기도했지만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여전히 마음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용서에 대한 우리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내 의지가 아닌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용서하고 기도하니 어느 순간 그 친구를 위해 축복 기도를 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또 목사님이 화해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용서하며 내 마음이 자유하면 됐지 화해는 무슨 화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시간도 많이 흘렀고 이젠 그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치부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마음의 불편함과 찔림에 저는 결국 친구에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제 전화를 받은 친구의 첫 한마디인 내가 알던 그 상큼이? 라는 말에 우리는 서로 웃으며 구 년 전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친구는 며칠 전 꿈에 제가 나왔었다며 먼저 연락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구 년 전 친구와 멀어지게 된 그 일이 있고 일 년이 지난 후 친구가 먼저 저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그때 제 마음은 철문같이 꽁꽁 닫혀 있었고 무응답으로 반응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간단한 일에 구 년이란 시간을 흘려, 흘려보낸 건가 하는 생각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불과 며칠, 얼마 전까지도 시간이 흘러도 의지적으로도 해결되지 않았던 불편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셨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제 오랜 기도 제목이었던 엄마의 신앙을 회복시켜 주셔서 엄마도 우리 교회에 다시 신앙생활을 하시게 되었고 양육반 등록도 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되고 신앙의 방황은 풍성한 교회를 만나면 끝난다라는 글귀를 보면서 저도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오면서 그동안 채워지지 않던 갈급함이 하나씩 하나씩 채워져 갔습니다. 상황과 형편은 그대로지만 하나님은 제 마음의 평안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채워져 갔고 주님을 더 알수록 평안을 누리며 주님을 더 알수록 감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더 알수록 새날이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이 시간이 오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는 이제야 하나님과 첫사랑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깊고 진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랑하길 기대하며 앞으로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빚어가실지 기대가 됩니다. 바람의 힘에 의지해 날아가는 알바트로스처럼 저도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날개를 달고 더 멀리 더 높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비며 날아가고 싶습니다. 늘 보물찾기 시간 같았던 양육반 제자학교를 끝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양육의 끝에는 또 어떤 보물을 발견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늘 함께 기도해주는 공동체 가족과 앞서 달려나가시며 시원하게 제 마음을 꿰뚫는 말씀으로 큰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시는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좁은 시각으로 늘 하나님을 반은 구멍 크기로 제한했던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늘 이순위였던 하나님이 이제는 제 마음의 일순위이자 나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를 지명하여 불러주신 사랑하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